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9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특수작전에 보충 병력을 확보한다고 하면서 30만 동원령을 내렸는데요. 이때 징집에 해당하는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동원령과 관계없는 많은 러시아인이 예상치 못하게 이를 계기로 러시아를 탈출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탈출한 러시아인의 수가 정확하게 집계된 바는 없지만 여러 매체를 종합하면 30만에서 40만에 이른다고 합니다. 해외로 망명한 이 러시아인들의 생활상이 궁금해지는데요. 이 시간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판하고 해외로 망명한 러시아인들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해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들의 생활이 그들 생각대로 순탄하지 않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11월 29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반대해서 러시아를 버리고 미국을 선택한 러시아인들이 망명 신청 과정에서 미국 이민관세 소속국 ICE가 되겠습니다. 수용소에 구금되어 열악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올해 11월 기준 2만 1,763명의 러시아인이 멕시코 등 남쪽 국경지역, 미국 남쪽 국경지역을 통해서 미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조국 러시아를 떠난 이들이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졌던 희망과 꿈이 현실과 너무 달라 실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러시아 망명자들은 한마디로 자유를 얻는 대신 감옥이나 다를 바 없는 이민자 수용소에 구금되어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전했습니다. 물론 이들은 자유를 꿈꾸며 새로운 나라 미국을 향했던 것인데 이들이 어떤 경로로 들어오든 까다로운 심사를 통해서 일단 난민 지위를 얻어야 하며 그때까지는 수용소의 구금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더구나 이들 대부분은 충분히 망명자 신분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망명 승인을 얻으려면 조건이 충분해야 합니다. 모국인 러시아에서 인종, 종교, 국적, 정치적 견해 또는 특정 사회단체 회원으로서 그러한 이유로 탄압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사실을 입증해야 하는데요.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민자 수용소에 구금될 경우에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야 하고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데 이것이 어렵다는 겁니다. 증거될 만한 모든 자료와 증거물을 탈출 시에 이미 버렸고 압수된 상태에서 러시아를 빠져나왔기 때문에 증빙 자료가 전무하니 망명 승인을 받기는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ICE, 즉 이민관세 단속국에 의하면 러시아 출신 망명 신청자들은 다른 나라 출신보다 구금되는 비율이 높다고 알려졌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선에서 생각해도 징집을 피해 도피해온 자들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곱게 봐줄 리가 없습니다. 러시아는 더군다나 구소련 이래 미국과 적대적인 관계가 지속되어 왔습니다. 또한 탈러시아인들 가운데 친러시아 스파이 행위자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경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는 경우도 있지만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이민자는 수용소에서 수갑을 채워 이동하고 있다고 하면서 내가 러시아를 버리고 러시아와 꼭 같은 곳에 도착했다는 걸 깨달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올가 니키티나라고 하는 이민자는 수용소에 있는 동안 쓰레기 취급을 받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외의 다른 나라의 경우도 탈러시아인들의 사정은 대강 비슷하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개시 후 역시 많은 수의 언론인들 푸틴을 피해서 해외로 망명했습니다. 유명 언론사 가운데 라트비아에 망명한 러시아 독립언론 T-레인이 있습니다. 12월 7일 갑자기 라트비아 정부로부터 허가 취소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방송은 러시아에서 탈출해서 라트비아 수도 리가로 옮겨서 지난 7월부터 방송을 재개해왔는데요. 지난 12월 1일 생방송 뉴스 도중 진행자 알렉세이 코로스텔레프가 돌발 발언을 했습니다. 러시아 징집과 관련한 방송에서요, 전선에 있는 징집된 러시아 병사들에게 장비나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 등으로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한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방송 진행자는 실언이라고 사과를 했지만 파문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발트해 연안 3국 중 하나인 라트비아 정부는 러시아의 침공을 가장 우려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 진행자의 발언이 라트비아 정부의 위기의식을 자극하게 된 것이죠. 방송 진행자는 실언이었다고 사과했지만 파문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다 우크라이나의 문화부 장관 올렉산드르 트카첸코가 그의 텔레그램 채널에 한 번 더 두들겨 팼습니다. 선한 러시아인이 악한 러시아인을 돕는다면 결국 둘은 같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 라면서 TV 레인을 비판했습니다. 결국 라트비아 정보기관은 러시아 언론들은 러시아 정보기관과 내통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하면서 이 사건을 안보 위협으로 규정했습니다. 러시아의 시각은 어떤가? 이 사건을 빌미로 유럽을 까댔습니다. 전 크렘린 고문 세르게이 마르코프는 이 사태는 유럽인들의 위선을 보여준 것이다 라고 하면서 푸틴 대통령을 피해 외국으로 망명한 사람들에게 그 어디에도 자유는 없다라는 점을 보여줬다라고 비꼬았습니다. 양측 진영으로부터 비판을 받은 TV레인은 이제까지 유명세가 말 한마디 실수로 한방에 훅 가버린 것이죠. 이코노미스트지는 올해 2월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500명 이상의 러시아 언론들이 해외로 망명했다고 전했는데요. 러시아를 떠난 언론사들은 독일, 네덜란드, 리투아니아 등 이런 나라로 옮겨서 취재와 보도로 푸틴과 싸우고 있습니다. 망명 언론사들은 언론 탄압에서 자유로워지자 거침없는 보도를 쏟아냈고 뉴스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얻어 청취율이 급성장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를 보고 가만 있었을까요? 러시아 내 언론사들에 대한 접속을 차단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검열망을 우회해서 방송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가상사설망 VPN이라고 하는 이 VPN의 이용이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피난원 언론사의 고민은 재정난인데 광고주가 주 수입원인 언론사가 러시아에 대한 국제사회의 제재가 언론사들에게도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경우에는 러시아에서 발생한 콘텐츠의 수익 창출을 금지했고 금융 제재 때문에 러시아인들에게 구독료를 받을 길도 막혀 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지는 외국 자선단체들에게 보조금을 받으면서 겨우겨우 명맥을 유지하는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러시아를 떠나겠다는 사람들 대부분은 러시아 중산층이며 교육 수준이 높은 층에 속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권위주의 통치에 비판적인 태도를 보여온 사람들이며 직업적으로는 IT나 국제 비즈니스 분야에서 일하는 전문가, 기자 또는 활동가, 문학의 종사자들이 대부분이라고 현지 시간 12월 9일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문제는 러시아 전체 인구에 비해 이들이 소수에 불과하지만 이들이 탈러시아 움직임에 바람을 일으킨다면 러시아의 미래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교육 수준이 높고 자유주의적 성향의 러시아인들이 러시아를 떠나버림으로써 두뇌 유출로 인해 장기적인 발전이 저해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제금융협회 IIF 이코노미스트인 엘리나 리바코바는 많은 사람들이 철의 장막이 내려오는 것을 보고 떠나는 것이라며 러시아인들의 엑소더스는 러시아 정권이 스스로에게 가하는 제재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한 사람, 러시아 최고위층 가운데 푸틴의 측근이었던 추바이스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한 달 뒤인 3월 푸틴의 최측근인 추바이스가 푸틴의 특별 대표직 자리에서 물러난 뒤에 튀르키예로 망명을 했습니다. 뉴욕타임스와 AP통신 등에 따르면 추바이스는 얼마 후 러시아 야권의 주목을 받고 있는 알렉세이 나발니처럼 신경계 독극물에 중독되어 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죠. 7월 30일 크레믈린궁은 해임했지만 해임 사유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추바이스는 소련 붕괴 후 러시아 시장경제 설계를 주도한 인물입니다. 보리스 옐친 정부에서 경제부총리, 푸틴 대통령 집권 후 국영기술회사 로스나노의 대표를 지냈고요. 2020년 12월부터는 푸틴 대통령의 특별 대표직을 수행했습니다. 물론 푸틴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판한 고위층의 한 사람이었죠. 마지막으로 러시아 출신 사업가 한 사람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목에 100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돈 약 12억 원의 현상금을 걸었다는 소식인데요. 1999년 러시아에서 미국으로 망명한 알렉스 코나니힌이라고 하는 사람, 그는 자기 페이스북에 푸틴 대통령을 국제법상 전범이라고 비판하면서 푸틴을 생포하거나 살인하는 군인에게 돈을 지급하기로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러시아인이자 러시아 국민으로서 러시아의 비나치화를 촉진하는 게 나의 도덕적 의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비나치화한다는 명분으로 침공을 했는데요. 이것을 비꼬아서 한 말이죠. 정작 나치화를 막아야 할 나라가 러시아가 아니냐라는 것이죠. 코나니힌이라는 러시아 출신 이 미국인, 현재 뉴욕에 기반을 둔 디지털 업무 플랫폼 트랜스페런트 비즈니스의 최고 경영자 CEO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러시아 국내에서 반푸틴 여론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경을 넘은 수십만의 해외 탈출 러시아인이 푸틴의 적개심을 품고 있다는 사실은 러시아의 미래를 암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수많은 우크라이나 민간인의 죽음, 10여만에 달하는 젊은 러시아인이 왜 우크라이나 땅에서 죽어야 하는지도 모른 채 죽어갔습니다. 전 세계 곡물가와 에너지 대란을 일으켜 인류 사회에 고통을 주고 있는 러시아 대통령 푸틴. 푸틴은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속히 철수하고 전쟁의 책임을 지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